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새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시는 예배자입니다. 아멘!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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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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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교회 또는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예배드리는 곳에 함께 해주시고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나쁜 마음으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요. 죄를 짓지 않도록 힘과 지혜를 주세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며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주시고 예배의 자리를 즐기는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어려서부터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지혜롭게 쑥쑥 자라고 예수님의 작은 제자들로 인정받는 기쁨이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유치원에 다닐 때에도 코로나에 전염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가족들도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하나님, 또 바라는 게 있어요. 예수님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긍휼의 마음을 주셔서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랑을 나누고 베풀며 사는 믿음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듣고 지혜롭게 잘 배워서 믿음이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온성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마음대로 밖에도 나가지 못하고 많이 답답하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 말씀 잘 읽고 예배 잘 드려서 콩나물처럼 믿음의 키가 쑥쑥 자라길 기도해요. 오늘 말씀은 긍휼히 여기는 제자 이야기예요. 오늘도 전도사님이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보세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슝슝슝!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아멘. 웅성웅성 시끌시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저도요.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고치셨다면서요. 맞아요. 죽었던 야이로의 딸도 살리셨대요. 배고픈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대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람들 앞에 앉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고개를 들어 사람들을 바라보셨어요. 몸이 아픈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 멀리서 온 사람도 있었어요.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힘들까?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아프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시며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말씀을 들으니 희망이 생겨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정말 즐거웠어요. 하루, 이틀, 사흘, 꼬르륵 꼬르륵 사람들은 점점 배가 고팠어요. 지치고 힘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나와 함께한 지 삼 일이나 지났구나. 배고픈 채로 집으로 가면 쓰러질지 모르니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야겠다. 제자들은 대답했어요. 예수님, 이곳은 광야예요. 여기서 어떻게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제자들은 여기저기서 먹을 것을 찾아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대답했어요. 예수님, 여기 빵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모여 앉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또 예수님께서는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제자들이 빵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기 시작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와, 예수님 감사해요. 배가 불러요. 이제 힘이 나요. 사람들이 모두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남은 빵과 물고기가 일곱 바구니나 되었어요. 힘을 얻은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과 제자들도 함께 기뻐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긍휼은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과 동물들, 아름다운 예쁜 자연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를 늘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